8월 15일. 지금 몇 시야? 9시. 9시가 됐어요. 얘는 지금 수평을 잡으려고 하는데 못이 하나 더 있어야 되나? 아니, 집 빠지면 안 된다. 아유, 아니지. 이걸 어디다 한번 제일 낮은 데다 먼저 댑시다. 지금 제가 이거 수평을 잡고 있는데요. <clears throat> 이쪽에 수평을 제가 카메라 아저씨 여기를 비춰주세요. 여기는 사각지대를 안 보여. 보이니? 보이지? <clears throat> 높네. 내가 왜 칼을, 그렇지.
지금 이 연필 같은 건데요. 얘로 표시를 지금 하고 있어요. 원래는 건축을 하면 바닥 수평을 잡고 하는데, 저는 어떻게 된 게 바닥 수평을 건물을 다 짓고 나서, 그러니까 벽을 올리고 나서 바닥 수평을 잡는지 좀 그렇죠. 일을 거꾸로 하는 편이죠. 제가 일을 항상 거꾸로 한다는 소리를 많이 들었어요. 봅시다. 들어갔냐? <clears throat> 뭐야? 어이? 야, 어떻게 된 거니? 딱 하나 묶어놓고, 좀 묶어놓고, 그러면 봅시다. 물이 왔다 갔다 지금 제가 당겨서 보면 어떻게 되냐면요.
어휴, 어떻게 되냐면 말이죠. 물이 이렇게 지금 뭐야, 이렇게 아까 지금 제가 표시를 해 놓은 곳에 이렇게 지금 물이 이만큼 있죠. 햇볕 때문에 이게 근데 어떻게 각도 때문에 그러나 이렇게 삐딱하니 보인다. 어쨌든 지금 물하고 카메라가 흔들려요. 카메라가 흔들리면 안 되지. 지금 물하고 비슷하게 있죠. 그리고 지금 다시 이쪽으로 가서 이 호수를 따라가 볼까요? 지금 이곳에 봅시다. 뭐 물이 어디니? 예. 햇볕에 그러나 안 보여. 아무튼 물이 어디야? 제가 지금 금역이 칠해놓은데 여기 있죠? 지금 맞은 거예요. 저쪽하고 이쪽하고 수평이 같다. 다시 한번 봅시다. 헷갈리니까 물이 지금 여기에 있는데, 자, 다시 카메라를 갖다 놓고, 근데 이게 일이면 힘든데 이게 재미있어서 하는 거라. 야, 카메라 잘 서 있거라. 다시 카메라를 옮깁시다. 아니지. 그렇지. 어휴, 카메라가 넘어간다. 오케이.
좋았어. 다시 이쪽만큼 한번 봅시다. 닫으면, 어이, 너무 붙였다. 어휴, 여기는 내가 그냥 해놓은 건데 왜 맞은 거야? 아, 내가 이걸 봤나? 아, 봐놓고 내가. 아, 이번에는 여기고요. 응? 테이프실에 들어붙은 거야, 이게. 에헤, 이런. 어휴, 물이 새지, 이러면. 혼자 일을 하면 이런 재미가 있어요.
자, 봅시다. 물이 어디까지 내려갔냐? 지금 물이 왔다 갔다 하고 있어요. 오케이, 오케이. 그래도 많이 높은가 보네. 오케이, 맞았고요. 다음은 이쪽 코너. 여기를 한 군데를 더 봐야 되는구나요. 나중에 보지 뭐. 나중에 보도록 하고요. 여기를. 왜 물이 들어갔어? 헤헤. 아니, 왜 물이 들어갔냐고. 에이, 이런.
아, 이런. 아, 이거 다시 봐야 되겠다. 다시 봐야 되겠어요. 물이 들어가 버렸구나. 중간에 에어가 들어가 가지고, 에이, 이런. 에어가 들어가 가지고 다시 봐야 되겠어요. 이게 지난번에 기둥 세우고 그냥 했는데 봤더니 중간에 에어가 들어가서 물을 다시 담아서 지금 해야 됩니다. 에어가 들어갔어. 다시.